주위 야간으로 일하다가 카톡으로 동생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가만히 있어 보세요 형님 이러길래 톡을 보내주는데 오백만 원 찍히더라고요. 때는 바야흐로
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.
주위 야간 공장에 있었거든요. 일하다가 카톡으로 동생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형님 요새 뭐 하십니까? 일 다니고 있다. 얼마 법니까? 그래서 백팔십 정도 된다 했거든요. 가만히 있어 보세요 형님 이러길래 톡을 보내주는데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오백만 원 찍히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것만 보고서 조선소 가면 어느 정도는 버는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공장 그만두고 조선소 갔는데 처음에 하게 된 게 뭐냐면 탑재 쪽이었거든요. 계속 옮겨야 돼요. 이게 배를 딱 들어갔는데 구조가 똑같아가지고 여가 여하고 저가 저 같은 거예요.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때 반장님 용접 배우기 위해서는 사장을 먼저 알아야지 용접을 알 수 있다. 사장을 할 때 보면 이게 사장하는 사람이 용접이 잘 돼야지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사장하는데 체력이 안 되는 거예요. 체력이. <laughs> 그리고 대비란 게 있어요. 갈면 있잖아요. 칼 날이 돼요. 가루로 날리는데 나중에 어떤지 압니까? 가루 같은 게 눈에 들어간다거나 발바닥 안에 들어가면 박힌 거예요. 보통 사상하면 그런 경험 다 있어요. 처음에 욕 좀 먹었죠. 배 안에서 서른다섯 살 먹고 와 한 소리 들으니까 그냥 눈물 나오대요. 진짜 나오게 될 것 같은 거라 욕은 계속 먹고 있고 오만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그때 사람들한테는 아 이제 조선도 들어간다 해가지고 석 달 버텼어. 그때 몰랐죠. 조선소면은 많이 버는 줄 알았잖아. 월급제가 있고 일당제가 있고 이런 개념이 몰랐어. 욕 때문에 먹고 하니까 아 사람이 멘붕되대요. 그냥. 그래가지고 그때 담배를 폈죠. <laughs> 그리고 그때 저 빼고 다 피는 거예요. 담배를 갖다가 마치면 삼겹살 소주였어요. 눈 뜨고 일하고 나서 집에 오면 자고 또 눈 뜨면은 일하고 그랬으니까 일머리가 중요해요. 왜냐면 조선소가 강하게 하는 게 위험하거든. 목소리 엄청나게 커요. 왜냐면 위험하니까. 손이 나면서 땡겼어요. 계속 굳건하게. 월급은 잘 나왔으니까 매달 십오일날 이백만 원 최저시급으로 저는 있었으니까. 중요한 건 세월이 지났는데 기량자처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나는 못됐어. 그대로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돈 받는 것도. 조선소는 위험한 곳이기도 하지만 조심하면 돼요.